첫날부터 사람 정말 많던 치즈 일 번지 임실의 축제, 첫날과 어제 이틀간 다녀왔던 모습 보여드릴게요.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가을가을하죠. 빛깔을 해놓으니까 너무 예뻐요.
축제 기간 중 무료 개방 중인데요. 워낙 예쁘다 보니 다들 사진 삼매경이에요. 천만 송이 국화로 꾸며져 있대요. 퍼레이드를 시작해 임실 치즈 샘플을 맛볼 수 있었던 글로벌 치즈 페어.
종류별로 하나씩입니다.
저는 후추 들어간 이 마리보 치즈가 맛있었어요. 치즈볼을 언덕에서 굴려 경주한 다음
금이 두 개가 있습니다.
순금을 주는 게임. 대형 솥에 저지유를 넣고 이백 킬로그램 치즈를 직접 갈아 넣어 지정환 신부님의 토굴방을 결대로 찍고 준비된 음식과 함께 곁들여 뭉근하게 녹은 치즈에 푹 찍어서 먹어봤고요. 진짜 고소해요. 웨이팅 엄청나던 테마파크 한 식당에서 치즈 돈가스도 먹어봤어요. 수프 안 주는 게 좀 아쉬웠고요. 옛날 돈가스 맛이에요.
네, 얼마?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오만 원 나왔습니다.
너무 치열해.
자, 삼만 최고가 경신이 이미 됐는데요. 자, 출발! 어, 자.
가족이 팀을 지어서 치즈 옮기기 경주를 하는 것도 있었고요. 지정환 신부님의 생애와 임실에서의 업적, 임실치즈 역사문화관, 치즈 만드는 과정을 이렇게 옆에서 구경할 수도 있었어요.
그냥 눈썹. 눈썹이요? 엄지손가락 안 보여야 돼.
안 보여야 돼.
파브리 셰프님의 레시피와 임실에서 나는 농산물을 담아내 함께 만들어보는 대형 쌀피자. 치즈와 와인도 이렇게
로제 스위트입니다.
맛볼 수 있었고 치즈를 활용한 다양한 음식과 간식 이것저것 먹어보느라 진짜 정신이 없더라고요.
음.
이십 퍼센트 할인 중이라 치즈도 샀어요. 글로벌한 공연도 좋았는데 신부님 이야기 공연이 참 좋았습니다.
치즈!
가족끼리 가면 더 좋은 임실 치즈축제 잘 다녀왔습니다.